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5편 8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원수들로 인하여 자신을 주의 의로 주의 길로 인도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지요. 그 원수들은 하나님이 자신을 인도해 주는 사람 막대기이고 인생 채찍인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이 그 막대기와 채찍으로 다윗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라는 것을 알았지요. 다윗은 십계명을 지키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원수들을 채찍으로 사용하여 자신을 의롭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선하신 목자가 되고 계시죠. 9절을 보세요. 저희 입에 신실함이 없고 저희 심중이 심히 약하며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저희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악인들의 심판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악인들은 완전히 부패했죠. 사울이 악했고 압살롬이 악했고 시므이가 악했습니다. 그들의 입에는 신실함이 없었지요. 그들은 진실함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다윗과 다른 점이었습니다. 다윗은 과거에 거짓이 되었었지만 진실되게 회개하고 돌이켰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나오는 악한 자들은 진실되게 회개할 줄을 몰랐죠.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들이 아니고 사람들 앞에서 사는 자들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런 악한 자들의 공격을 받고 있었죠. 하지만 다윗은 이런 악인들과 직접 싸우지 않습니다. 다윗은 이들의 심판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들이 자기 꾀에 빠지고 하나님이 그들을 쫓아내시도록 기도했습니다. 악인과 싸우다 보면 자신도 악해지고 말죠. 우리는 악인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길로 함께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압살롬은 다윗을 죽이고자 했지만 다윗은 그를 죽이고자 하지 않았어요. 요압이 아버지의 명령을 어기고 압살롬을 죽였죠. 우리는 죄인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하죠. 사람의 생각을 따라 우리를 대하는 사람들이 바로 악인입니다. 다윗은 더 높은 사람의 꾀로 그들과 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사람에게 피하는 것이고 나의 꾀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다윗은 주님께 피하기를 선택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기뻐하셨고 모든 악인들로부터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기쁨을 주셨죠. 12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저를 호위하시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의인이란 바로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방패 삼아 피하는 자들, 즉 의인들에게 복을 주시고 마치 은혜의 방패로 그들의 삶을 보호해 주시는 것과 같이 인도하신다 하십니다. 여러분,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공격, 질병의 공격, 분노의 공격, 실패의 공격, 슬픔의 공격, 절망의 공격, 두려움의 그 모든 공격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죠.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오늘도 수많은 원수의 공격이 우리의 삶에 있을지 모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비난하며 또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내적인 시험과 유혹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자리에서 주님의 은혜가 방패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을 둘러진치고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힘써 주님께 피하여 그 은혜의 방패 안에서 안전할 뿐 아니라 기쁨을 회복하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수많은 시험과 유혹과 대적들 앞에서 주님께 의지하며 힘써 주님께 피하기로 마음을 정합니다. 악을 악으로 맞대하지 않고 사람의 생각에 사람의 생각으로 대응하지 않으며 오히려 주님을 의지하고 더욱 주님을 찾음으로 주님께 피하겠습니다. 그 안에서 참된 승리와 기쁨을 얻게 하시고 주님 은혜의 방패 안에서 안전한 하루가 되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